네, 이제 저희 시장도 끝나고요. 저희 뭐 먹으려고 하는데, 어, 여기도 뭐 모임가 팔고 귀엽네요.
အဲရသမီးတော့ဒါဒီတော့ဒီမှာပါတယ်တွဲပြီးတာတယ်
아, 여기 예전에 뭐 볶음밥도 팔고요. 처처가 먹었대요. 그래서 저 아침 뭐 먹을 거야?
ဟိုကတော့တိတိရတော့တာမယ်နောက်ပြီးမမမမတာမယ်
아, 그래. 저희 여기서 포장하고 거기 앞에 호수 하나가 있는데 거기에 좀 조용하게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 사자. 저처럼 지금 꿀띠오랑 아까 미얀마 간식들이 먹는데요.
ဟုတ်
어, 여기는 마린 생선이네요.
ဒါဖောက်တိုင်းတာမယ် တသားကြ อืมဒါဖော က်တိုင်း တာ
아, 바이네. 사다죠. 아, 이거 염소고기 같은 거예요.
အဲ့တော့ဖောက်ပြီး သား
아, 염소고기, 이거 염소고기로 말리는 거예요. 아, 어, 이건 멸치도 있고요. 이렇게 새우 말인도 있네요. 저희는 이렇게 멸치보다 새우는 더 많이 사용해요.
ဒါလေး
저희 뭐 고무 같은 거 요리할 때 새우는 사용해요.
ဒီဒီကမရလို့ရှင်ဟိုဟိုမမရတယ် နိုင်ခါရတာမရ
어? 아, 새우로 보면 그때 저희 시장에서 촬영하다가 네, 아줌마 몰래 <laughs> 먹는 거 기억난대요. 꿀띠오, 태국 음식 꿀띠오라는 거 사러 갑니다. 아, 아까 여기인데요.
ဟုတ်လားဘယ်တော့တော့ပါဆဲ
아, 여기 이렇게 국수인데요. 이런 것도 있고요. 오, 여러 가지 있네요. 아, 이거는 만두인가 봐요. 음, 맛집인 텐데요. 여기 사람도 많고요. 첫째 거는 어떤 건지 모르겠네요. 와, 근데 지금 와, 사람도 많고요.
ရပါ ဘောအကုန်ရ တယ်ဟော
뒤에 사람도 먹는 사람도 많고 뭐 포장하는 사람들도 많고.
ဟုတ် တတိတော့နည်းဟိုတက်လေးလျှော့
어. 아, 이거는 만두예요, 만두. 그래서 어, 만두도 맛있어 보이네요. 이거는 철천 거예요. 아,
ဦးချစ်စမယူခဲ့မလားဦးချစ်စမယူခဲ့တယ်
아, 이백 기부하는데 그래서 팔백 다시 주라고요.
မရှိ
어. <laughs> 아, 이거 철천 거야.
လောက်ကြလေး နှစ်ထောင့်ငါးရာပါ
발랄레. 아, 이천오백. 하나 이천오백이에요, 이거. 저희 하나 이천오백고요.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자. 그리고 아까 뭐 미얀마 간식 같은 거.
ဟမ်ပါခါ
어, 여기 함버거도 파네요.
아, 이거는 뭐예요?
아, 다 바이네. 그 마이.
이거는 직접 만드는 요거트고요. 뭐 햄버거도 있고.
아, 좀 몰라.
어.
어.
아, 아 요거트 하나 삼천오백라고요. 되지나?
응, 땡니는 또 또 나와야.
아, 삼천오백. 이거 사러, 응. 맞습니다.
ဟုတ်တယ်အစုံရတယ် ဘာယူအောင်ဒီပဲ
아, 들어쇼 타면에 봐서 몰라 왜?
ကိုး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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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ကဲ
nga야, 아, nga야. 그러면 초점 배야자 이래.
ဟုတ်
아, 이거 이거 하나씩. 초청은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것도 맛있어요. 그러게. 이거는 미얀마 떡이에요, 떡. 이것도 되게 맛있는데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이렇게 컴도 팔고요. 음, 음, 이렇게 첩사 같은 것도 팔아요.
응.
그러면 저희 이거 하나, 그리고 이거 하나, 그리고 이거 하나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오백.
안 먹던 게? မဟုတ်ကြတဲ့ဆက်ကောင်း
네.
อืม
이렇게 떡이에요.
อืม
그리고 위에서 다리미냐 코코넛랑 그 다음에 깨. 저희는 삼천이에요. 저희 이렇게 두 개 사건데 삼천이에요. 그럼 이천 받았습니다. 이렇게 가자, 호수죠. 와, 날씨가 더워져서요. 지금 점점 날씨가. 저희는 여기 이렇게 아파트가 있고요. 아파트 뒤에 바로 이렇게 시장 입구예요. 아, 거기 뒤에는 시장 있고요. 아, 철성은 예전에 여기 뒤에 팔았다고요. 저희는 지금 그쪽에 가야 해요. 앞에죠. 네, 저희 지금 이 큰 길로 걸어가야 해요. 잠깐만, 저저. 가자. 오케이. 오케이. 어, 저저는 잘하네요. 걷는 거 그거. 그리고 여기 뒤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호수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동네도 좀 조용하고 괜찮아요. 좋네요. <laughs> 저는 애기 좋아하네요. <laughs> 거기 애기가 있는데 인사하고. 저저 애기 좋아해, 신아?
是的。
아, 애기 좋아해. <laughs> 와, 여기 이렇게 큰 집들이 더 있어요. 여기 동네는. 와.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나무가 큰 나무들이 있어서 시원하네요. 진짜 이쪽에서 가자, 우리.
이건 다 벌렁 나는 근데 벌렁
알아. 햇빛이 나오다가 안 나오다가 좀 더워지네요, 점점.
또 안 먹습니다.
뭐야?
어, 다리. 또, 또, 안 먹습니다.
뭐야? 한국어야, 뭐야?
어, 된 거, 된 거라니?
갱소라?
된, 아, 도리야 된
알아. 몰라, 해봐, 다시.
어, 디와, 꼬마고지.
스쿨 게이나. 아?
꼬마고지 시작입니다. 아세요, 또 말이지. 다시
아, 그, 그, 그 뭐지? 저희 오징어 게임 얘기하네요. 다시 해봐.
꼬, 꼬, 못 먹습니다.
아, 그래?
아, 진짜.
အဲ့နဲ့စစဘယ်ဘာလဲမသိဘူးမေ့ပါ
모르겠어요.
အဲ့ လည်းမေ့ပါ ဟာတော့ ဘယ်စ ကြ
<laughs> 초등학생들이 보고 얘기해 주세요. 이거 무슨 무슨 게임인지.
အဲ့ဒါလည်းလည်းမဆိုင်
아, 그래?
လည်းမဆိုင်သိရ
아, 최저는 모르는 사람이 없네. 최저 루에 들어디야 왜?
အဲ
또, 또, 또. 뭐해도 <laughs> 진짜. 스스로 장난꾸러기예요. 앞에 봐.
ဟို ရှာပြီးရှာ ပြီး ရှာပြီးရှာပြီး
어, 여기는 집 뭐야? 어, 거기 라임이에요. 저희 미얀마는 이렇게 집 앞에서 먹는 것까지 해요. 거기 노란색들이 이런 것들이 다 먹을 수 있어요. 진짜 이거 먹을 수 있어?
အမတ်လေးရတားလေးရအသိန်းနေကြတော့ တရားတန်ညာကြီးနဲ့လေန ပိနဲ့တုတ်တရားနပိနဲ့ညိုဒီမုံနဲ့ထည့်တာလို့ရ ညာရည်နဲ့ညိုဒီမုံနဲ့မတုံကြောင်နဲ့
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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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laughs> 근데 쉬, 쉬어?
ရင် နဲ့ထိသွား အာတော့နည်းဟိုအသိန်းတို့လည်းနည်းရှင်နေမှာ ရ အင်း အမေ အသိန်းတို့တာရှင်ရင်နဲ့အာထိ
그치, 쉬어, 쉬어요. 아, 왜? <laughs> 세상은 신마는 좋아하네. 최저 아싸, 친자이다.
ဟိုဆင်းလိုက်တယ်တက်လိုက်တယ်
음, 와, 여기도 이런 집들이 좀 특이하네요. 여기 <laughs> 이렇게 단종집이라고 해야 하나요? 삼 층 정도 있어요, 집이.
ကျိုး
근데 여기는 이렇게 큰 나무들이 있어서 시원해요. 밖에 햇빛이 더워도 그늘이 있어서 시원해요.
ညာ
또 여기 뭐지?
နေ နေရရ လေ စားလို့စား လို့ရ
아, 이거 과바예요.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집 앞에 이렇게 먹은 것들이 많아요.
စားနေချ
어, 저희 지금 어느 호수는 여기 앞에 있고요. 어, 여기는 큰 길이라서 좀 위험해요. 조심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ဟို
가자.
ပြရမတရားဟိုစာကြည့်ရကြပြီဒီမှာဒီလိုမျိုးဟာမစားရသေးဘူး တော့တော့ စား
아, 여기 원래는 호수가 있었는데 요즘 다시 고쳤네요. 호수가 좀 괜찮게 앉을 수 있게. 이렇게 호수 앞에 보이면은 이렇게 헬스장도 있고요. 가자 이제. 오, 시원하다. 시원해, 시원해. 근데 호수는 커요. 이렇게. 와, 호수가 크고 바람이 불고 시원해서 좋아요.
这把烟头
가자. 저희 지금 물이 너무 많아서 닦을 수가 없네요. 그냥 <laughs> 여기 밑에 앉을게요. 밑에도 괜찮아요. 좀 깨끗하게 해놨으니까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와, 여기도 뭐 시원해요. 시원해?
시원해.
<laughs>
마.
더워?
왜?
불어. 매일 여름에 리땅.
ဒီဟွာရည်လေးဒီလာကျန်လို့ရှင်တော့ဒီနဲ့이거 마.
그치, 그치. 거기 뭐 물이 나오니까 <laughs> 물이 나오니까 여기까지 오네요, 물이.
ဒီကတဲ့လားဟာ ရတယ်ဟာ ကျေးဇူးတင် တယ်
그치? 여기 사왔던 거 이렇게 미얀마 간식으로 이렇게 사왔고, 그 다음에 처처에 꿀띠요. 음.
여기.
<laughs> 되게 지금 피크닉 느낌이에요. 이렇게. <laughs>
<laughs> ပဲမြောက်လိုက်မယ်နော်
응, 그래.
<laughs> ဝါ
오, 맛있겠다. 오, 냄새가 맛있는 냄새인데.
ဒီ ကတော့တောက်နေရ ဒီကတော့တောက်နေ
어, 이렇게 꿀띠요. 그 다음에 간식.
အာ ရေရေတော့ စေပြတယ်ကွာ
맛있게 드세요. <laughs> 왜 예뻐 예뻐. <laughs> 저저의 원래 먹는 스타일. 음.
ဟိုဟိုလိုမျိုးတူတူတူတူချူလာ လာလာလာလာလာ ဟိုက လေ လာလာ တက်တက်တက်တက်တက်တက်ဟဲ့မှာလေဒီလိုမျိုးလေ တူရင်းနဲ့လေ
뭐야 또. 뭐야 처음이야? 아까 알아. 뜯어라. 아, 뜯더라고요.
တူတူချူလာလာလာလာလာလာ
<laughs> 뭐야.
စပါ စပါရမယ် ဒါ
네, 맛있게 드세요.
อืม
음. 맛있어? 추천은 진짜 왜?
ဟုတ်တယ် ဟုတ်တယ်
사대? 아, 매워 매워.
မတောင်းပါ
카메라에 보이는지 모르는데 지금 그 물이 바람가 너무 엄청 세니까 물이 여기까지 오네요. 아, 카메라는 잘 안 보이네요. 되게 시원하고 좋아요, 지금. 그리고 처저도 맛있게 먹어서 좋아요. 저의 찐 먹방. 네. <laughs> 와. 와. 와, 진짜 잘 먹네요. 맛있어. <laughs> 근데 제가 보면 처, 처저는 진짜 잘 먹어요, 뭐든지. 응, 그래. 진짜 잘 먹어요. 음. 맛있어? <laughs> 치킨.
တင် ဟမ်
닭고기. <laughs> 저도 진짜 밝은 모습 나 처음 보네, 이거. 음. 오, 진짜 잘 먹다. 와, 다 먹는다고 <laughs> 한 입에.
ဟွန်း
그래, 와. 첫째는 진짜 먹방을 첫째 진짜 잘한다.
အိုးအိုး
<laughs> 뭐야?
ဟိုဟိုတော့ရမိုက်သားလို့လေဒီ လို တော့မိုင်းဟိုလေတာအတော်တော်ပြမိုင်းပြောက်ရှိလေ ခလေးတစ်ဖက်နဲ့ အဲသူတို့တားလို့ရှင်တိုင်း အဲ့ဒါပြောအိုး
왜 코리아 마이래? 아, 그거 그거는 그래?
와! 와!
아, 한국 먹방 하면 있대요. 애기 한 명이랑 같이 찍는 뭐 코리아라. 한국 사람인데 있대요. 저도 모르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 먹방을 그렇게 맛있게 먹는데요. 그거 최초가 보고
와! 와!
진짜?
와! 음! 와!
아니 그 정도는 아니던데. <laughs> 하나로 허루라.
음. 음. 음.ဒါပဲဒီလိုမျိုးလုပ်လိုက်တယ်။ဟုတ်ပြီ ရှင်။
음. 아, 자세히 봐네. 이거 머리는 어떻게 하는지까지. 응. 응.
음. 음. 음.
진짜 그래?
음.
진짜 그래?
네. အဲ့လို အဲ့လိုတာအဲ့လိုမျိုး
장난치는 거 아니야, 너? 아, 그렇게 하면 어때요?
ဟိုတက်စီတည်းကစပိုင်ဒီအသက်သားလားမသိဘူးလေစပိုင်ဒီလေ အသက်တော့အမဲအောင်လားမသိဘူးအဲ့ဒါသားလားအဲ့သားပြဒီလိုမျိုးဒီ မျိုးသားပြ
응. 아, 이거는, 이번에는 불닭 볶음면 이렇게 먹대요.
စပိုင်ဒီအမဲ အမဲသားလို့ရှင် တားအများတော့တက်သွားလို့နေမယ်
응. 아, 먹는 상태예요, 지금. 아, 뭐, 매워, 매워, 매워 상태예요. 매우면 그렇게 한대요. 이거 벌, 불닭 볶음면 먹다가.
ညံတက်ပါလို့နေမယ်
응. 아, 야채. 다 먹었어? 끝났네요. 다 먹었네요. 에헤. 빨리 먹었네요. <laughs> 진짜 추천어. 아, 진짜 맛있게 먹어서 좋아요.
อืมအာ
와, 다 먹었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그래. 한국말은 뭐야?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잠깐만요. 맛있어요.
전부 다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잠깐만, 아니야. 맛있어요. 맛있어요. 사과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따다네.
응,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응, 그래. 뭐 보여준다고요? <laughs> 뭐야?
မရှိရ
먹는 거야, 뭐야? 사루야 하라, 마이네.
ဟိုသားလေးရမှာတော့ဟိုဟာဟူတရားပါလေကျွေးဝအညာတို့ပဲဒီထဲမှာအတိတ်တိတ်လေး
아, 뭐, 뭐 하는 거야? 바르다야.
ပြင်ပြတာလို့ရရလို့ရ
아, 이거 다시 나무 심을 수 있대요, 이거는. 아, 최저가 다 먹었으니까 이제는 미얀마 음식 먹어볼게요.
네.
아, 어떤 거 먹을까? 최저 뭐 먹을 거야?
아.
알았어, 아, 최저 먹어. 먼저 먹어, 최저.
이거는 저희 찹쌀이에요. 찹쌀은 조금 저희 설탕 그리고 미얀마에서 나오는 그거 뭐죠? 야, 열매에서 나오는 그 단 거랑 넣어서 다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찹쌀인데 원래 찹쌀은 색깔이 하얀색인데 이거 이렇게 동그라미 미얀마에서 하는 거 있는데 그거 제가 사진 보여줄게요. 그거랑 같이 요리하니까 이렇게 갈색이 변하는 거예요. 근데 달아요. 초래.
ချိုးရတာတားလို့ရှင်
그치? 음. 네, 먹어봐. 음.
อืม
<laughs> 그냥 찹쌀이라면은 맛이 그냥 밥맛인데 이거는 달아요. 초래.
ဟိုနေ့ကတားလို့ရှင်လေဒီမျိုးအထားမဲ့ပေါ်ပြီးသားလေအဲ့ဒါပဲ
누구야?
ဟုတ်မမရိုက်တဲ့ဆင်မှာနှမ်းဆမ်းမဲလေညတော့မပြဘူးနှမ်းဆမ်းလေးပဲ ပြပြီး တော့တားတားလူမထားဟိလို့ဆိုရင်
아, 그래? 아, 어떤 오빠는 그냥 입만 보여주고 이렇게 그러면 그래서 해봐 그러면 아, 이렇게 입만 보여주고 모르겠네요.
อืม
무슨 말인지. 입만 보여주고 그렇게 먹는 먹방이 있대요. 그래서 그렇게 따라하는 거예요. 맛있어요?
ဘာဖြစ်မယူလား
음, 그래. 코코넛. 음, 코코넛랑 같이 먹고요. 진짜 얼굴은 여러 가지 하네요. 진짜로 저처럼. 한 번은 가만히 있는 본 적이 없어요. 계속 해요. 움직, 움직여요. 응. 그래. <laughs> 뭐냐. 음, 맛있어. 오. 저는 진짜 보면 에너지가 넘쳐요. 피곤하는 거 별로 없어요. 계속 놀고 계속 뭐 얘기하고 먹고. 응. 뭐 하는 거야, 그거는. <laughs> 여러 가지 하네, 진짜로. <laughs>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먹어. 공원에 그렇게 와서 애기들이 뭐 쉬도 하고 똥도 쌌고요.
အမ လေးနှစ်
근데 어, 큰 개가 안 무네요. 아닙니다.
အမလေးနှစ်
음. 그래서 여기 미얀마는 그냥 똥 싸면 그냥 냅두는 거예요. <laughs> 그런 거예요. 뭐 쉬해도 그냥 하는 거예요.
ဟုတ်တော့ တော့တော့
제가 한국에 봤는데 한국 드라마 같은 거는 똥 싸면은 거기에 치우잖아요. 뭐 주인이. 근데 미얀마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싸, 그래. 집에서 나오고 그냥 싸. 그래서 이것도 문화가 좀 다르네요. 길 같은 거 가면은 개똥을 좀 조심해야 해요. 개똥이 있을 수 있고. ကိုရီးယားမှာကျတော့လေအဲ့လိုခွေးတွေပါဆိုရင်လေခွေးကချီပါပြီဆိုရင်ကျုံးရတယ်သူတို့ ပိုင်ရှင်တွေကဒီမှာ ကျမကျုံ
อืม ဟုတ်တယ် မကြတဲ့ကြောင့်သူက ဒီတိုင်းအဲ့ချွေးချီကတားကြရင်မျိုးသားဖြစ်တယ်လေအဲ့ မှာမပါလို့ရှိရင်တချို့မကြုံကြပဲနဲ့အဲ့ကောင်မျိုးသားဖြစ်သုံးကြရရှိတယ်
음. 음. 아, 어떤 사람은 이거 개가 똥 싸면은 개 똥이 땅을 좋다고요. 그래서 약이라고 안 치우고 냅둔대요.
귀여워. 귀여워.
<laughs> ချစ်စရာ လေးလမ်းကြတဲ့ပုံစံ လေးချစ်စရာလေး
귀여워. 음, 그치. 이거는 저희 미얀마어는 나비라고 하는데 원래 모양은 나비랑 좀 비슷해요. 근데 이거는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서 안에는 이거 팥이에요. 콩이나 팥. 그래서 달고 음, 바깥에는 이거 음, 쌀 가루라 하는 그런 거인데 밀가루 아니고 쌀이에요.
ဘောလေး ကြ
그래서 쭈글쭈글하고 안에는 이거 부드럽고 달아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맛있어요. 저도 좋아해요. 음, 음, 이렇게 안에 안에 팥이 있고요. 오, 콩이랑 팥. 그래서 맛이 달아요. 그리고 바깥에는 맛이 쌀 맛이 나서 이거 딱 이거 너무 맛있어요. 어때?
တောင်းနေ
음, 뭐야? 한국말로 뭐야? 뭐라 한국말로?
맛있어. 따다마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laughs> 근데 이런 거는 원래 저희 미얀마는 이렇게 코코넛 그리고 여기 위에서 보이는 깨 같은 거랑 같이 먹는 거예요. 그 가루는 조금 짜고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요 끈적끈적 조금 조금 하고 다레스 안에도 나베노 쌀가루랑 그지 쌀가루랑 아까 제가 보여주는 이렇게 동그라미 그거랑 같이 요리하는 거예요.
응, 맞다.
그래서 이것도 다 알아요. 먹어봐. 끈적끈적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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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떻게 알아요? 해봐. 어, 어 젤리처럼 보여요. <laughs> 음, 되게 부드럽고 젤리처럼요.
응.
그치? 어, 젤리 냄새 너 그런 냄새.
젤리는ဟိုနည်းနည်းပြတ် တက်တယ်။
그치? 음. 그래서 여기 미얀마는 이런 과자들 다 쌀가루랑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얘기하는 그 동그라미 그거나 많이 해요. 그래서 거의 다 그거가 들어가요. 쌀가루랑 그렇게 동그라미. 음, 맛있어. 저도 먹어봐야 되네요. 음, 맛있어. 괜찮네요. 떡 같은 그런 맛도 아니고 그렇게 끈적끈적 되지도 않고 맛있어요. 그리고 다른 거는 이거 팬케이크예요. 이거는 저희 뭐 자주 먹는 팬케이크인데
응.
어때? 괜찮아?
괜찮아.
오, 이것도 괜찮네요. 이거는 팬케이크 같은 거인데요. 이것도 땅콩 뭐 맞아. 어, 땅콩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아까 얘, 얘기하는 그 동그라미 들어, 아 그냥 들어가네요. 그 동그라미. 어, 그냥가 먹 먹라인 바, 먹라인으로 봐.
먹는 거 봐요.
음.
왜 화? 화လဲပါတယ်။နေပဲ။
음, 맞아, 맞아. 땅콩도 들어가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팬케이크 같은 느낌이에요. 조금 밀가루도 조금 들어가나 봐요. 저 자세히는 모르는데 그래서 조금 씹어야 해요. 찾아봐야 알죠,
အဲ့ဒါကပါလေသမသားရ မကြရရ မသား ဟုတ် စစမင်းပုံစံမျိုး လေအဲ့ဒီပုံစံမျိုးအဲ့လို ကြိုက်တယ်အများ
첫 번, ပထမ ဆုံးစားရ ရွှေထမင်း 아, 음, 첫 번째 먹는 그 첩산을 제일 좋아한대요. 음, 슈트미. 네. 음. 근데 이거는 따뜻하게 먹어야 더 맛있어. 뽀글해서 먹까?
ပူလို့ရှိရင်ပူလာပူလို့ရှိရင်အိရ
음, 어때? 이거 조금 딱딱해지네요.
ဒါအေးပါနေမှာပါ
음. 그 다음에 이거는 저희 먹생망라고 하는 이거 떡이랑 하는 거예요. 하얀색은 그냥 떡이고요. 이거는 아까 그 동그라미랑 같이 하는 떡이에요. 음, 이것도 되게 진짜 유명한 음식이에요. 먹생망라고 하는데 이거는 한번 먹어보면 좋겠어요.
ဟုတ်တယ် မ
이거는 떡이에요. 근데 떡처럼 끈적끈적 되진 않아요. 조금 어, 해봐. 오, 그러면 조금 무슨 느낌인지 좀 알 수 있으려나요?
응.
어때? 맛있어?
괜찮아.
괜찮아? 맛있어?
괜찮아.
맛있어요. 맞아, 이것도 어 이거 괜찮아요. 이거 맛있어요. 이것도 진짜 따뜻하게 먹어야 더 맛있어요. 잘했죠? 뽀글해서 먹거나 너.
응. 그래 뭐 이제.
음. 진짜 이거 비소리예요. <laughs> 준아 지금 우산 안 가져와서. 와, 진짜 뭐예요? 어떡해요? <laughs> 와, 와 지금 이거 비소리예요. 진짜로. 와. 빨리 가, 빨리 가.
잠깐만 잠깐만.
와, 진짜 빨리 가. <laughs> 아! 조심해, 조심해. 천천히. 와, 진짜 많이 오네요. 와, 깜짝이야. 와. <laughs> 야, 이거 뭐 타이노 야, 내 몰래 하나 거있잖아. 와, 깜짝이에요.
괜찮냐?
참, 비가 진짜 많이 오네요, 여기.
엄마
와, 와, 깜짝 놀랐어요. 아까 비소리 잘 들리는지 모르겠어요, 영상에. 근데 비소리부터 먼저 오는 거예요. 오, 그렇게 오다가, 와, 와, 지금 다 젖었어요.
원래
살짝 머리, <laughs> 살짝 머리.
야라.
어, 또 끝나네요. 헤헤.
근데
재미네요. 새로운, 새로운 경험이네요.
그냥
추억이네요. 갑자기 또 비가 멈췄네요. 비가 멈출 때 빨리 가겠네요. 저희 지금 <laughs> 여기 이렇게 빨리 들어갔고 비가 너무 와서. 얘도 다시.
အစမတောင်းဆိုနေကြမှုရတယ်
비가 오고 지금 금방 햇빛이 나네요. 참나. 아까 아까 비 오는 뭐 뭐야 햇빛이 나네요 또.
ပြန်လာကြတယ်
지금 해가 다시 나올 때 빨리 가야 할 것 같아요. 비는 또 언제가 다시 올 것 같아서 그냥 빨리 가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네, 성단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또 봐요.
바이바이.
<laughs> 오늘 어때요? 행복해요?
ကြော်တယ်ဒီနေ့အရန်ကြော်တယ် ရန် ကြော်တာ
아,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그래, 바이바이.
ဘိုင်ဘိုင်။